윤석열, 니 뭐하냐? <laughs> 연석열, 석열아, 너 뭐하냐? 뭐 비상계엄? <laughs> 석열아, 음, 돌았어? 석열, 석열아, 그만 까불어. 석열아. 와, 나 너무 충격적이야. 비상계엄? 내가 그때 잠을 잤거든? 그래서 비상계엄인지도 몰랐어. 근데 내가 코인하는 사람인데 갑자기 막 코인이 내려가고 그러는 거야. 내가 얼마나 놀랬는 줄 알아? <laughs> 내가 갑자기 산 게 거의 한, 어? 백만 원이 내려간 거야. 내가 한 일억 정도 투자하는 사람인데 니 때문에, 비상계엄 때문에. 석열아, 정신 차려. 비상계엄 그런 거 하면 안 돼. 가 아니라, 아, 우리 석열이 오빠 멋져요. 아직 대통령이니까 제가 빌빌 기어야겠죠? 아, 우리 석열씨. 어, 석열이 형 사랑해요.